안녕하십니까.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많은 분들이 뭐 아우터나 경량 패딩 쪽 많이 보고 계실 것 같은데, 저는 최근에 셔츠를 구매를 했거든요. 보고 계시는 유스의 실크 네프 셔츠라고 하는데, 오늘은 뭐 셔츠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간략한 리뷰까지 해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어, 유스의 실크 네프 시리즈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어, 시즌마다 몇 가지 아이템을 정해서 같은 소재로 이렇게 전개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전 에스에스 때 코트로 이 소재를 처음 접해봤었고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는 셔츠까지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흔히 실크라고 하면은 이제 되게 하늘하늘하고 조금 광택감이 있고 또 여성복에서 많이 쓰이는 소재로 연상이 되잖아요. 근데 이 유스 제품은 실크 백 퍼센트지만 좀 가공을 통해서 조금 매트하고 되게 내추럴한 페이스를 가진 게 특징이거든요. 그리고 또 약간 네프사라고 해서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아마 잘 안 보이실 텐데 제품 사진 보시게 되면은 이게 원단에 보풀이 일어난 것처럼 가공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빈티지하기도 하고 아니면 어떻게 보면 또 조금 남성적인 무드로 보여지기도 하더라고요. 음, 다음으로 칼라 얘기도 조금 해드리고 싶은데, 뭐 블랙에서 무슨 칼라 얘기를 할 게 있느냐 싶겠지만은 블랙도 그 안에 들여다보면은 칼라 베리에이션이 엄청 다양하거든요. 오닉스라든지 뭐 제트 블랙이라든지 뭐 레드 블랙이라든지 뭐 그 안에 종류가 엄청 많은데, 또 제품을 샀을 때, 블랙 제품을 샀을 때 조금 색상이 미묘하게 달라 보인다든지 아니면 조금 장소나 햇빛에 따라서 이게 색상들이 틀리게 보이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거든요. 근데 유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되게 딥하고 좀 제트 블랙 가까운 색상이라서 저는 그 부분도 되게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 백칠십팔에 어, 백에서 백오 정도를 입고요. 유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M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라지 사이즈도 못 입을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조금 정돈된 핏감으로 입고 싶어서 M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루즈드 셔츠라고는 하지만 뭐 되게 과한 오버핏 아니기 때문에 빼입어도 괜찮고 넣어입어도 괜찮고 셔츠 아이템이니까 당연히 뭐 슬랙스하고는 잘 어울리고요. 또 생각했던 것보다 데님 쪽하고도 은근히 잘 맞더라고요. 어, 아무래도 이런 좀 빈티지한 외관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. 음, 사실 막 아직까지 다양하게 활용해보진 못했거든요. 혹시 뭐 나중에 뭐 코디 영상 같은 거 찍을 기회가 생긴다면은 그때는 조금 더 다양한 활용도 이런 쪽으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제 그 외에 조금 더 디테일들 설명해 드린다고 하면은 뭐 소매 처리라든지 뭐 밑단이 직선으로 떨어지는 것들, 이런 것들도 좋았고, 이게 뭐 의도한 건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주머니도 이렇게 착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떨어지거든요. 이게 의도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부분도 전 되게 마음에 들었고, 특히 요 자개 단추, 자개 단추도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, 확실히 자개 단추가 들어갔을 때 이렇게 움직이면서 아니면 빛이 반사되면서 표현되는 좀 그런 은근한 고급미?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는 그런 디테일들도 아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는 조금 아쉬운 점? 이런 것도 좀 얘기를 해봐야겠죠, 당연히. 일단은 이게 가까이서 보면 잘 모릅니다. 예, 가까이 와서 만져보고 이렇게 뭐 외관 같은 걸 봐야 아, 뭔가 좀 다르구나 알 텐데, 그냥 어느 정도 거리에서 보게 되면은 그냥 똑같은 블랙 셔츠거든요. 아마 지금은 거리에서 보실 때도 뭐 그냥 제 블랙 셔츠 입었네. 그러니까 조금 떨어져 봤을 때 그냥 블랙 셔츠 입었구나 뭐 이 정도밖에 인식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 그돈 씨가 생각이 날 수가 있다. 이럴 거면 차라리 그냥 아무 블랙 셔츠나 사 입을 걸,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다. 하지만 뭐 제일 중요한 건 자기 만족이잖아요. 그래서 일단 저는 만족하고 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가격 얘기도 해봐야겠죠? 뭐 당연히 좋은 원단 쓰고 좋은 부자재 쓰고 좋은 봉제 퀄리티를 만들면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건데, 뭐 저도 그걸 모르고 산 건 아닌데, 최근에 이제 경량 아우터들, 경량 패딩 제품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. 이제 저도 그런 걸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봤을 때 그돈씨 생각이 날 수가 있다. 이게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 바람에 이게 셔츠를 얼마나 활용할 수 있을지가 조금 미지수이기도 하거든요. 실제로 이게 가격이 이십만 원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그런 경량, 가성비 경량 제품들하고도 얼추 가격이 비슷하거든요. 하지만 저는 만족하고 있다. 그렇게 <laughs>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리해서 추천해드린다고 한다면은, 음, 본인이 만약에 좀 옷장에 좀 슴슴한 셔츠들밖에 없다, 아니면 좀 에프더블유에 조금 제대로 된 고급 셔츠를 하나 구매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요 유스의 실크 네프 셔츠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요번 시즌에는 요 셔츠 외에도 뭐 셋업이라든지 뭐 넥타이랑 스카프도 같이 전개가 되고 있으니까요. 그것도 같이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이런 소재나 좀 질감에 대해서 아직 생소하다, 조금 어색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넥타이나 액세서리처럼 조금 작은 아이템으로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!